이것은 기억과의 전쟁이다 이런 제목으로 제가 한 십몇 년 동안 진상규명 운동했던 경험하고 또 정부에 들어가서 활동하고 또 여기 또 유족 대부분들이 당사자실 텐데 희생자 확정이나 판정을 어떻게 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법원에 참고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어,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일부 앞으로 어떤 일들을 더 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한 내용들 일부를 제가 추려서 여기 적었습니다. 어, 이미 다 아신 내용이고 하니까 특별히 새로운 것은 없는데요. 어, 몇 가지 쟁점별로 말씀드리면 그 유해 발굴 문제하고 위령사업 문제가 있는데, 어, 뭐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만, 그 저희 위원회 제가 있, 있을 당시에 앞으로 이 향후 유해 발굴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게서 몇 가지 그 권고사항을 내린 바 있습니다. 아, 국군 유해 발굴팀하고 같이 이걸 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제안을 했고, 아니면 별도의 또 특별법을 통해서 하는 방안도 제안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어, 발굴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위령 사업 문제인데, 대체로 이제 현재 그 여러 유족들께서 지자체 차원에서 일부 위령 그, 어, 행사 지원을 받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언급한 것은 위령탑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그 삼십칠 쪽 위에 보시면은 이천구 년 당시에 군인 경찰 대상의 위령비가 전국에 약 한 구백 개가 있는데 <clears throat> 민간인 희생자 대상의 위령비는 오십 개 정도에 불과하고요. 그중에 군경에 의해서 희생된 위령비는 스물두 개에 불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어, 심한 그 형평성의 어떤 그 불균형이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자유총연맹 등에서 설치한 이 반공 유령, 희생자 위령비는 공원이라든지 이런 일반 시민들이 접근하기 쉬운데 크게 설치되어 있는데, 이 민간인 희생자 위령비는 거의 발견할 수도 없는 구석에 일반 시민들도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지자체나 중앙정부 차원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선, 어, 특별법과 관계없이 각 유족들께서 아마 지자체 차원에서 이 문제를 거론할 수 있을 거로 봅니다. 이게 지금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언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록 문제인데요. 지금, 어, 제가 최근에 들으니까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위원회 그만두고 난 다음에 있었던 일이긴 한데, 여순 사건 지금 자료가 지금 상실, 어, 발견되지 않는다는 그런 지적들이 있었, 제가 들었는데요.
앞으로 지금 제가 지금 진실위원회에 있는 동안에 여기 계신 유족분들도 해당이 될 텐데, 그 몸에 상처를 가지고 계신 유족들이나 현장 증거가 될 만한 것들을 제가 조사관들을 시켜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다 찍어놨습니다. 근데 그 기록이 지금 제대로 보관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제가 알 방법이 없습니다. 어쨌든 저로서는 그 노력을 해서, 왜냐하면 나중에라도 이것이 이제 기념 자료를 전시 공개할 수 있는 기념시설이 만들어지면 국민들에게 이거를 반드시 알려야 된다 해가지고, 심지어 어떤 유족들은 자료를 가지고 오셨는데 제가 그걸 가지고 계시라고 되돌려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거 정부에 들어갔다가 나중에 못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 차 자료 같은 경우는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전시관이 만들어질 때 가지고 나오시라 해가 제가 되돌려 보낸 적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일 차 이 물증들, 어, 이런 부분들을 좀 그 국민들이 접근할 수 있고 학생들이 볼 수 있는 이런 현장에 어, 빨리 지금 아, 공개를 하고 이 경각심을 높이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뭐 함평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불갑산 발굴된 유골들 그 아주 명백한 현장 증거들이 있고, 특히 여인들이나 혹은 노인들, 애들 장난감까지도 발견이 됐는데, 이거야말로 이 민간인 학살의 비극이나 참상을 알려줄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물증들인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국민들에게 접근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물론 법적으로 해결해야 될, 해야 될 문제이긴 하나, 유족들과 그 지자체 차원에서 우선 할 수 있는 일부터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하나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그 어떤 일들이 이루어져야 되는가의 문제인데, 에, 가해자 책임 문제인데, 사실 이게, 어, 제가 이 책에도 여러 번 썼습니다만, 우리 한국의 이 과거 청산이나 진실 규명에서 가장 큰 결점이 가해자의 책임을 묻지 않았다는 것이 가장 큰 결점입니다. 그래서 이건 법적인 한계도 있었고요. 그렇긴 하지만, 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남겨둘 것인가에 대해서는 한번 유족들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십 년 사일구 직후에 유족회 당시에는 가해자들에 대한 처벌 문제를 명백하게 당시에 거론을 했었습니다. 에, 이런 처벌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지금 국가유공자로 되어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 서훈 박탈 문제는 거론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여기 예를 든 강화의 그 여기 정선 회장님 안 나오신 것 같은데, 그 위원회 저희 활동 중에 이 최종석 씨가 죽어가지고 국립묘지에 안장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국립묘지에서 끌어내야 되거나 이런 문제가 지금 사안이 제기됐는데도 그거를 저희들이 뭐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를, 어, 지금은 유족들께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들이 현재 국립묘지에서 국가유공자로 지금 있는 사람들이 누군지, 이 사람들이 이렇게 둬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사회적인 공감을 지금 제기하셔야 되고, 김창룡 같은 경우는 이미 그전부터 계속 여러 단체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 외에 여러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이미 다 사망한 사람들에 대한 처벌은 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이런 명예를 박탈하거나 이런 문제는 어, 적극적으로 이제 활동을 해서 이제 문제를 제기하셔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내 거 찍은 거 있으면 나한테 좀 넘겨주지. 사진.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 명예회복과 화해 문제인데 이 부분은 뭐 다 아시는 내용이라서요. 이제 이 부분은 그 명예회복을 저는 이제 진정한 명예회복은 진실규명, 저희 위원회 진실규명에서 일 차 명예회복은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합니다. 신청한 분에 한해서. 그러나 신청하지 않은 분들이라든지 그 외에 실제 위원회 진실규명이나 법원의 판결과 관계없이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명예회복은 사회적 명예회복입니다. 국민들이 이 지금 여기 증언하신 이런 아픔에 대해서 다시 모든 사람이 다 공감을 하고 같이 느끼고 참 안타깝다라고 하는, 느껴야 그게 명예회복이 되는 것이지, 어, 무슨 종이 한 장이나 법원의 판결문이나 이거 가지고 명예회복이 되는 건 아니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어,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 이제 제가 위원회에 있던 동안에 했던 이런 이 수기, 지금 여기서 말씀하신 이런 부분들을 수기를 발간을 하려고 제가 했, 했는데 임기 막 마지막에 예산도 없고 해서 결국은 시-, 불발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들, 유족들의 아픔이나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에게 널리 알릴 수 있는 작업을 어, 하셔야 됩니다. 어, 이것도 역시 법과 관계없이 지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어, 예를 들면 거창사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위령시설 같은 게 그렇게 크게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거창사건 관련 피해자들 수기 한, 한 번 없어요. 이러고 뭐 국민들에게 왜 우리를 몰라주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안 맞는 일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도 좀, 어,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되고요. 피해자 배보상 문제인데요. 이건 뭐 그 원칙적으로 보상이 아니고 배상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건 법학자들도 이야기를 하고 저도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가 잘못했으면 보상이 아니라 배상이라고 표현을 해야죠. 그런데 그동안에 우리나라 삼청교육대나 오일팔 같은 경우도 전부 다 배상이 아니라 보상으로 돼 있습니다. 국가의 잘못을 시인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역시 이제 법원에서 어떤 사건 건별 재심보다는 특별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맞다는 원칙은 지금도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건 광주 오일팔의 보상 그 과정을 봤을 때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이 참 많았고, 이 보상 과정에서 오히려 유족들이 분열되고 또 유족들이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오일팔의 그 의미가 퇴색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상 과정이 이 굉장히 큰 위험성이 있다는 거를 이제 에, 좀 유족들께서는 좀 불편한 이야기가 되실 수 있지만 제, 저와 같은 제삼자가 봤을 때는 이거 굉장히 위험한 일이다. 왜냐하면은 어, 이거 희생자들이 그동안 당한 고통을 돈 몇 푼으로 바꿔치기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문제를 제기할 수가 없게 돼요. 보상을 받는 순간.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 아, 그래서 사실상 할 수만 있다면 특별법을 만들어서 하는 것이 맞다. 뭐 배상으로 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보고, 설사 보상이 되더라도 개별 보상이 어쩔 수 없다면 뭐 그건 저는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개인 보상보다는 할 수 있다면 공동체 보상이 좋다. 공동체 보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까 곡개굴 유족께서 말씀하셨지만 온 동네가 피해를 입었을 때는 그 동네 누구누구에게 어떤 사람은 천만 원, 어떤 사람은 이천만 원 이게 맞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광주 경우도 그랬는데 어떤 사람은 일억, 일억 오천 이게 사실 안 맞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피해를 당한 전체 그 마을을 복원할 수 있도록 그 마을 단위로 혹은 피해자 가족 단위로 이거를 해서 그 어떤 기금을 가지고 같이 운영할 수 있도록 하면서 서로 간에 연대를 할 수 있도록 해야지, 개인별로 이것이 이 배상금이 나가게 되면은 아주 안 좋은 결과가 오는 것이 우리 입증이 됐어요, 이미. 그래서 외국에도 이런 보상 조치에 대한 이미 논의가 이미 충분히 많이 됐고요. 그렇게 실시한 나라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에, 저로서는 굉장히 힘든 일이라는 걸 알지만 원칙적으로 그렇게 가는 것이 맞는 것 같다. 뭐 법을 만들다 보면 타협도 되고 굴절이 되겠죠. 그러나 어쨌든 그런 것도 좀 어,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사십삼 쪽에 이제 제가 당사자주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유족분들이 이제 피해자로서 이 문제 해결에 가장 중요한 주체인 것은 맞지만, 우리가 그 법원에서도 제척 사유 같은 것이 있듯이 유족분들이 피해자가 이 모든 앞으로 위령 사업이나 그 다음에 기념 사업이나 이런 문제를 다 관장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여기는 제삼자가, 중립적인 제삼자가 들어와야 이 문제가 공적인 국민들에게 고소력을 가질 수 있지, 그렇지 않고 당사자가 이 문제를 운영하게 되면은 당사자들이 고립이 됩니다. 사회로부터. 고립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거를 해결하려고 해도 어, 원분이 없어집니다. 이런 그 측면이 있기 때문에 당사자 중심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은 이 정부하고 유족들이 원하지 않게 결탁을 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고 제삼자나 국민들을 배제하게 돼요. 아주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미 진행되고 있는 그 학살 위령 사업들 이런 위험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거론 안 하겠습니다만 그런 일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좀 생각을 해주셔서 앞으로 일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